어깨를 치료하는 운동과 스트레칭이라고 해서 결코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가장 확실하고 좋은 치료법은 단순하고 간결합니다. 진골추나-유경한입니다. 오늘은 어깨통증 예방법과 평생 어깨 통증과 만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동안 또 많은 질문과 상담을 해드렸던 부분 중에 어깨 통증이 제일 고통스러웠고 또 호전되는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린다고들 말씀하셨습니다. 왜 어깨 통증이 가장 고통스러웠고 호전되는 기간이 많이 필요한지, 또 어깨 통증에는 어떠한 부분 때문에 그러는지 오늘은 어깨 통증의 본질에 대해서 확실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각 관절, 뼈 마디마디에 있는 관절에는 수많은 감각 신경 종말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주로 이제 이 관절낭과 인대, 특히 많은 그 감각 신경 종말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감각 신경 종말이 근육의 허혈성 통증, 피부의 감각 신경성 통증, 또 힘줄의 염증성 통증, 또 어깨 관절낭 자체의 그 날카로운 통증 등을 유발시키게 됩니다. 통증을 더 증폭시키고 또 더 확대해서 우리에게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어깨 질환은 다른 곳에 비해서 통증이 10배, 심지어는 한 10배 이상 더 강하게 나타난다고도 합니다. 또 더 강하게 나타날 뿐더러 치료할 때 굉장히 큰 통증이 동반되기 때문에 통증이 심해서 치료할 때 많이 할 수도 없고, 또 그러다 보니까 치료 효과 또한 더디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명심 또 명심해야 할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병원에서 이렇게 해주는 약물치료, 각종 물리치료, 더 깊게는 수술적인 치료 등이 이 우리 어깨를 쉽게 낫게 해주는 그런 방법이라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어깨만큼은 특이하게도 이런 치료법들은 어깨를 낫게 해주는 치료법이 절대 아닙니다. 약물치료, 물리치료, 수술치료 등 남이 나한테 해주는 각종 치료법들은 스스로 내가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들어주는, 곧 운동치료를 도와주는 보조적인 수단일 뿐이라는 겁니다. 좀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내가 스스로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통해서 어깨를 정상적으로 만들어가는 중간에 조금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보조적인 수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이 해주는 치료는 치료가 아니라 그냥 도움을 주는 정도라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남이 해주는 치료에 의지해서 믿고 그걸 거기에 시간을 맡기면 절대 안 됩니다. 스스로가 적극적인 운동과 스트레칭을 하는 노력이 어깨 통증 치료의 가장 중요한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어깨 통증은 단 한 번에 또는 단 하루 이틀 만에 어깨가 붓고 통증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약간의 증상이 보이면서 서서히 시간이 흘러서 한 2주 정도 경과되면 어깨 주변의 근육이 굳어버리고 빠른 속도로 어깨를 움직일 수 없을 정도의 상태로 악화되는 것입니다. 사고나 충격 이후라든지 아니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깨에 통증이 발생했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지겠다라는 생각, 또 아프니까 병원에 가면은 치료되겠지라고 미루면서 한 2주 정도의 시간을 보내고 나면 걷잡을 수 없는 어깨 주변의 경직을 동반하는 어깨 통증의 수렁으로 빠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깨 통증은 1분 1초를 다퉈서 즉시 해결해 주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어깨가 조금이라도 통증이 생기는 듯 싶으면 1분 1초도 미루지 말고 바로 즉시 스트레칭과 운동으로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내가 죽을 때까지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거라, 오십견이라는 말은 사전에서나 찾아볼 수 있는 단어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 좀 주의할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어깨가 이렇게 통증이 생긴 것 말고 사고나 기타 다른 무엇로 인해서 인대가 찢어지거나 상했을 경우, 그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회전근개나 파열 아니면 견갑와순 파열이라는 증상이 있을 때는 병원에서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 병증도 병원 치료 후에 증상이 좀 어느 정도 호조되면은 바로 운동과 스트레칭을 통하여 스스로 완전한 치료를 해줘야 완벽하게 어깨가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어깨 통증만큼은 절대로 남의 손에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의 운동과 스트레칭으로 어깨를 치료한다. 좀 막연하죠? 그래서 제가 이 막연한 것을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운동하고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자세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깨를 치료하는 운동과 스트레칭이라고 해서 결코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가장 확실하고 좋은 치료법은 단순하고 간결합니다. 호비로 막을 것을 나중에 미루다가 가래로 막는 그런 일은 절대 만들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조금이라도 어깨가 뻐근하다, 조금이라도 어깨에 약간 뭔가 움직일 때 통증이 느끼는 느낌만 있어도 바로 실시해주면 어깨는 절대 경직되거나 통증이 생기지 않습니다. 운동과 스트레칭을 하는 이 기간은 내가 아팠을 때 이 느낌이, 불편함이 사라질 때까지이며 하루에 한 2번 내지 3번만 해주면 충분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렇게 가르쳐드리는 이 세 가지 스트레칭 방법을 어깨의 움직임이 좋지 않을 때, 또 내 실수로 넘어지고 후 어깨가 좋지 않을 때, 또 과도한 작업으로 어깨의 움직임이 편치 않을 때 등등 어깨가 정상적일 때와는 조금만 달라져도 1분 1초도 미루지 말고 바로 이 세 가지 스트레칭을 해주면 온전한 어깨를 평생 유지해 갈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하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먼저 팔을 이렇게 기역자로 굽힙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런 테이블 모서리나 아니면 벽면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위치상 어쩔 수 없이 무릎을 꿇고 하지만 여러분들은 서서 벽에 기대고 해도 됩니다. 팔을 90도로 굽힌 다음에 팔꿈치를 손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이 손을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받쳐줍니다. 그런 상태에서 힘을 주는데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10초간 힘을 주는 겁니다. 어떤 방법으로? 팔을 이렇게 이렇게 돌립니다. 이렇게 돌리는 힘을 10초간 줍니다. 자, 제가 여기를 팔꿈치를 한 손으로 잡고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10초 동안 힘을 줍니다. 1초, 2초, 3초, 4초, 5초, 6초, 7초, 8초, 9초, 10초. 이런 후에 몸을 이쪽에 있는 어깨에 있는 이 팔에 전 힘을 뺍니다. 그래서 릴렉스를 시켜줍니다. 힘을 완전히 빼고 이 팔꿈치는 안으로 잡아당기고 내 몸은 회전을 합니다. 이게 스트레칭 방법입니다. 팔꿈치는 잡아당기고 이 어깨는 지금 이 팔에는 힘이 완전히 빠져 있어야 됩니다. 그 상태에서 내가 몸을 완전히 돌려서 쫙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이렇게 스트레칭을 한 상태에서 15초 정도 또는 20초 정도를 그대로 기다려줍니다. 그래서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초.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게 한 번이 끝난 겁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아까와 같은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 상태에서 움직이지 마시고 그 상태로 또 다시 힘을 줍니다. 1, 2, 3, 4, 5, 6, 7, 8, 9, 10. 자, 10초 동안 힘을 줬습니다. 그런 후에 다시 이 팔에 완전한 힘을 뺍니다. 그런 후에 다시 팔꿈치를 더 당기고 몸을 더 깊게 회전시켜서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15초. 그렇게 되면은 이 속에서 뭔가 쫙 팔이 밖으로 돌면서 늘어나는 느낌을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그렇게 되는 게 바로 이 어깨 속에 있는 근육 경직을 풀어주는 첫 번째 스트레칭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스트레칭 방법입니다. 손을 열중쉬어 자세로 이와 같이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 손으로 손이 저쪽으로 밀려나가지 않도록 가볍게 잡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이 팔꿈치 뒷면을 벽면이나 테이블 모서리에 받쳐줍니다. 그런 상태에서 힘쓰는 방향은 어디냐면 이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여기서 손을 가볍게 잡아주고 이 방향으로 이렇게. 그래서 10초간 힘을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가 지나면은 이 팔에 힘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내가 이 팔을 약간 위로 올린 다음에 이 몸을 이렇게 회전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뒤쪽에 뭐가 늘어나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쭉 스트레칭을 한 다음에 15초간 똑같은 방법으로 기다려줍니다. 이게 한 세트가 끝났습니다. 다시 또 이쪽으로 미는 힘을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자, 10초가 지나면 또 어깨에 힘을 다 뺀 상태에서 다시 더 회전해 줍니다. 그리고 또 15초를 기다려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뒤쪽에 어깨 주변에 있는 뒤쪽에 있는 근육이 이완되는 것을 여러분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스트레칭 방법입니다. 팔을 내 목 뒤에다 올립니다. 목 뒤에다 올린 상태에서 벽에다가 팔꿈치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보면은 다리는 뒤로 이렇게 꼽니다. 이 상태에서 옆구리가 쭉 늘어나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팔꿈치를 이렇게 찍어 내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이렇게 10초간 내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0초가 지나면 이 팔에 있는 이쪽에 있는 옆구리에 있는 힘을 모두 빼고 발을 더 빼면서 몸을 최대한 쭉 늘려줍니다. 이렇게 이 옆구리가 최대한 늘어날 수 있도록 최대한 쭉 늘어뜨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15초 기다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5초 지났습니다. 다음 또 이 자세에서, 늘려진 자세에서 또 힘을 줍니다. 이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0초간 힘 준 다음에 또 힘을 쫙 뺍니다. 여기를 쫙 뺀 상태에서 다시 쭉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그래서 또 15초간 기다려주면 됩니다. 어깨 통증은 회전근개 파열, 근파열이나 와순 파열을 제외하고는 여러분 스스로 충분히 예방하고 또 치료할 수 있습니다. 통증이 발생될 때 즉시만 1분 1초도 미루지 말고 즉시만 관리해준다면 이렇게 됩니다. 병원이 치료해주겠지, 바쁘니까 나중에 해야겠지라는 생각으로 조금만 미뤄도 어깨 통증은 앞에서 설명드릴 것처럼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립니다. 반드시 즉시 1분 1초도 미루지 말고 즉시 시행해야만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단 몇 일 만에 굳어버리는 게 어깨 근육의 특징이므로 절대로 절대로 꼭 명심하십시오. 지금까지 이렇게 제가 설명드리면서 스트레칭 방법, 치료 기술을 가르쳐드렸는데 정말 제대로 된 기술은 절대 복잡하지도 어렵지도 헷갈리지도 않습니다. 단순하고 간결한 방법이 가장 확실하고 정확한 치료 방법입니다. 꼭 식입니까? 어깨 통증이 발생된다 하면은 1분 1초도 미루지 마시고 바로바로 시행하셔서 어깨가 평생 동안 건강한 어깨를 꼭 유지해 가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행복하길 원하고 우리 삶의 목표 또한 행복입니다. 아프지 않고 사는 것이 행복의 기본 바탕이며 또 행복의 첫걸음이라는 것 또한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